도반님들, 길현스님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구월 중순 구월 십삼일을 앞둔 시점입니다. 여름의 불덩이가 물러가고 가을의 서늘한 기운이 다가오는 때이지요. 계절이 바뀌면 사람의 운세뿐 아니라 숫자의 흐름도 달라집니다. 특히 단번대는 봄과 여름에는 새싹처럼 자주 얼굴을 드러내다가 가을에는 열매와 결실의 기운을 담습니다. 이번 천백팔십구 회차의 단번대는 단순한 시작의 숫자가 아니라 인연이 맺히고 결실이 다가오는 의미가 깃들어 있습니다. 지난 흐름을 보겠습니다. 천백팔십오 회차에는 육 번, 천백팔십육 회차에는 이 번과 팔 번, 천백팔십칠 회차에는 오 번, 직전 천백팔십팔 회차에는 삼 번과 사 번이 함께 나왔고 보너스로는 구 번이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사 주 연속 단번대가 꾸준히 이어졌다는 것은 작은 수의 불씨가 아직 꺼지지 않았고 이번 회차에서도 그 기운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반님의 서원이 더 빠르게 복으로 돌아와 복덕으로 피어나길 발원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회차 단번대에서 어떤 숫자가 도반님께 인연의 빛을 비춰줄까요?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오는 수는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이론상 첫 마음의 상징입니다. 모든 시작이 이 한 점에서 비롯되듯 결단과 새로운 서원을 담은 수입니다. 장기 출연 통계에서도 강세를 보이는 축이라 단번대의 불씨를 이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궁합수는 이십일 번과 삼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은 시작의 기운을 십 번대의 안정으로 옮겨주고 삼십일 번은 같은 끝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져 균형을 잡아줍니다. 특히 과거 기록에서도 일 번과 이십일 번이 동시에 출현한 사례가 적지 않아 초심의 기운이 중도의 기운으로 이어지는 흐름을 잘 보여줍니다. 삼십일 번은 그 자체가 한 세대 위의 도약을 상징해 일 번의 씨앗이 중 고수 구간에서 열매를 맺도록 돕습니다. 불교적으로도 초발심을 굳게 지켜내는 이는 끝내 도를 밝힌다는 가르침을 되새기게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수는 삼 번입니다. 삼 번은 불법승 삼보를 뜻하며 중심과 의지처가 분명해지는 기운을 줍니다. 직전 회차에서 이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월로 이어질 힘이 남아 있습니다. 삼 번과 궁합수로는 이십삼 번과 삼십삼 번을 권합니다.
이십삼 번은 단번대의 날카로움을 이십 번대의 무게와 연결해주고 삼십삼 번은 같은 끝으로 기운을 증폭시켜 조합의 중심을 더 강하게 세워줍니다. 특히 삼 번은 연속 출현 사례가 많아 최근의 흐름과 맞물려 신뢰도가 높습니다. 이십삼 번은 삼, 이라는 에너지를 중수 영역까지 자연스럽게 이월시키며 삼십삼 번은 숫자의 반복성을 통해 에너지를 배가시킵니다. 삼보에 귀의하듯 선택을 분명히 하고 방향을 잃지 않게 이끌어주는 것이 삼 번의 힘입니다. 세 번째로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사성제와 사무량심을 상징하며 괴로움의 원인을 알아차리고 도로 나아가는 지혜를 품은 숫자입니다. 직전 회차에서 삼 번과 함께 등장했기에 교대 재등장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 번과 어울리는 궁합수는 십사 번과 삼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은 단번대의 기운을 십 번대로 확장하며 안정감을 주고 삼십사 번은 같은 끝수 계열로 삼십 번대의 체중을 확보합니다. 사 번은 과거에도 종종 다른 단번대와 짝을 이루어 출현한 기록이 있어 이번에도 다시 이어질 기운이 강합니다. 십사 번은 저수와 중수의 자연스러운 교량 역할을 하며 삼십사 번은 큰 수에서 질서를 세워주는 상징성을 갖습니다. 불교적으로는 사성제를 실천하며 삶의 괴로움을 질서 있게 다스리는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칠각지와 일곱 보배를 뜻합니다. 수행이 성숙해지는 단계, 인내와 성찰의 상징이지요. 최근 몇 회차 동안 등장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이 공백이 채워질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칠 번과 궁합수는 십칠 번과 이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은 단번대의 영민한 기운을 십 번대에서 꽃피우게 하고 이십칠 번은 같은 끝수 계열로 이십 번대의 안정감을 더합니다. 칠 번은 과거에도 뜸하다가 갑자기 등장하는 패턴을 보여왔기에 이번 시점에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십칠 번은 작은 수의 지혜를 중수에서 이어받아 결실로 이끌고 이십칠 번은 오랜 기다림 끝에 성취를 완성하는 기운을 줍니다. 지극한 인내 끝에 성취가 따른다는 가르침을 담은 수가 칠 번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수는 구 번입니다. 구 번은 구품연화, 원만구족의 상징입니다. 직전 회차에서 보너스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본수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 번은 마무리이면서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여는 관문입니다.
궁합수는 이십구 번과 삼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은 작은 수의 기운과 이십 번대의 무게를 연결해주고 삼십구 번은 같은 끝수 계열로 삼십 번대의 강한 기운을 이어줍니다. 특히 구 번은 보너스에서 본수로 전환되는 사례가 통계적으로 꽤 자주 있어 신뢰할 만합니다. 이십구 번은 작은 끝이 중수로 이어지는 다리를 놓고 삼십구 번은 큰 수의 완결성과 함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합니다. 끝과 시작이 이어지는 불교적 순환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도반님들, 이번 회차 단번대는 이렇게 일 번, 삼 번, 사 번, 칠 번, 구 번이 각각의 불교적 의미와 통계적 흐름을 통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만 단번대는 한두 자리만 담아가시고 나머지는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로 고르게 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숫자는 복을 비추는 거울일 뿐 진정한 복은 정직한 마음, 부지런한 삶, 그리고 이웃과 나누는 실천에서 피어납니다. 오늘 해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도반님의 간절한 소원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스님이 그 이름과 소원을 읽고 정성껏 기도해 보탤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번 구월 중순 도반님의 가정에 평안과 복덕이 가득하시길 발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